네, 안녕하세요. TonyROK입니다. 오늘은 11월 30일, 2023년 11월 마지막 목요일이자 30일이고요. 내일부터는 12월 1일, 네, 드디어 12월입니다. 오늘 날씨는 아침 영하 8도, 지금 차에는 마이너스 3도가 찍히는데, 아무튼 오늘이 11월 들어서 가장 추운 날이고 아마 이번 주 다음 주 통틀어서 제일 추운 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낮에도 뭐 마이너스 1도, 네, 영하권에 머무니까요. 다들 감기, 지금 뭐 다들 목감기에 뭐 감기로 다들 고통스러우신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그래서 마스크를 계속 쓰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벌써 이게 도리가 했던 말이 기억이 나네요. 주말은 너무 빨리 가고 평일은 천천히 간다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항상 평일이 가야 주말이 오고 주말이 또 가야 평일이 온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시간의 상대성, 예전에도 제가 한번 언급했었는데, 이 시간은 정말 객관적으로 보면은 정말 똑같은데요. 바뀔 게 없는데 정확하게. 하지만 또 주관적, 상대적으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다른 것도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다들 목요일인데요. 또 11월 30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TonyROK이었습니다.